아니, 이게 무슨 냄새지? 이것들이 나만 빼놓고. 오! 시원하다고? 뭐지? 팥빙수? 아이스크림? 시원한 게 뭐가 있지? 뭐지? 뭐지? 아니, 너가 나 빼고 나 빼고 맛있는 걸 먹어? 근데 뭐야? 치킨이네? 근데 이건 또 뭐야? 냄비는 뭐고? 밥공기는 뭐야? 뭐야? 말을 해! 뭐야? 뭘 먹고 있는 거야?
자,
뭐? 어? 거짓말!
시중에서 쉽게 얻을 수 있는 스프로 굽네 몸보신 최고의 삼계탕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자, 방법을 알아볼까요? 약 반 정도를 풀겠습니다. 제가 혼자 먹을 분량이니까요. 그 다음에 꼭 찬물에 섞어 주셔야 돼요. 칠 수가 있기 때문이죠. 불에 가열을 해주세요. 자, 그 다음에는 이거를 잘 넣어주시면 돼요. 자, 먹음직스러운 부, 부분을 넣어주시면 돼요. 음, 그 다음에 제가 가슴살을 좋아하거든요. 가슴살 또 이만큼 하나를 더 넣겠습니다. 이제 어느 정도 다 되어 가고 있습니다. 이렇게 팔팔 끓고 있어요. 지금 이 부분이 살 부분인데 어, 좀 먹기 좋게 좀 잘라주는 것이 필요합니다. 그래서 이와 같이 해줘도 돼요. 이렇게. 음. 빨리 먹고 싶죠?
배고파요.
빨리 먹고 싶죠?
배고파요.
감기 걸렸죠?
네.
이거 먹으면 나아질 거예요. 맛있겠죠?
네, 맛있겠네요.
맛있.
음. 이 맛은 튀기지 않고 구운 굽네 치킨이라서 가능한 맛이군요.
그렇습니다. 굽네 뭐라고요?
굽네 굽네 삼계탕입니다.
굽네 삼계탕. 굽네 삼계탕.
<laughs> 굽네 삼계탕.
뭐라고요?